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이걸 오랫동안 고민하고 이렇게 설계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한 조각을 가지고 여러분 따라오셔서 되는 걸 보고 나서 여러분 머릿속에서 이해했다라고 착각을 하겠죠. 저를 따라온 분들이 끌고 온 가족들이 인상 쓰는 현상이 이제 제주도부터 발생했거든요. 비도 맞았고 뭐 한라산에도 올랐고 아주 뭐 그 시드니에서도 그랬었는데 제가 한 번은 뭐 하소연도 했잖아요. 제발 그 설득되지 않은 가족들 저한테 사진 찍으라고 하지 말라고. 너무 힘들다고 저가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브리즈번부터는 싹 그 현상이 없어졌어요. 저하고 보면 인상 쓰던 그 남편, 아내, 자녀들이 저를 보고 활짝 웃는 거예요. 돈 되는 거 안 거야. <laughs> 그냥 좋은 거야. 갑자기 이해 안 되던 것들이 다 이해가 돼. <laughs> 그리고 본인이 이해했다고 착각을 해. <laughs> 뭘 이해했는데. <laughs> 뭘 이해했을까? 되고 나잖아요. 그러면 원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요. 될 일이 됐다라고 생각합니다. 네. 놀라운 참 우리의 뇌가 이렇게 편리해요. 우리의 뇌가 이렇게 편리하답니다. 진짜 편리하죠.